안녕하세요, 나셨어요. 오늘은 연타 칠 때, 양손 연타 칠 때 주먹을 낸 손을 회수를 하고 나서 가드라는지, 아니면은 이게 뭐 어떻게 회수를 하면서 가드라는지. 보통 연타 칠 때 가드와 연타가 같이 되죠. 뭐 이런 문제가 없는 얘기인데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초부터 설명할게요. 우리가 기본 자세 잡아요. 보통 기본 자세 이런 식으로 잡죠. 이런 식으로 잡는데 이거 보시고 이 가드가 어떻게 가드로서 역할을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뭐 복싱장에 글러브를 꼈기 때문에 이런 가드가 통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한번 분석해 볼까요? 기본 가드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면 뒷손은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뒷손이 가드가 되는 상태예요. 턱 가드 돼 있고 바디 가드 돼 있고 뒷손은 그럼 빼요. 앞손 남았죠. 앞손 이렇게 된 거 보고 좀 가드가 될지 안 될지 의문스럽죠. 실제로 주먹이 날라오면은 앞에서 좀 걸릴 뿐이지 주먹이 슉슉슉 들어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실 텐데, 사실 이 앞손이 상대방한테 거리감을 주는 역할도 하고, 그리고 바로 가장 많이 내는 잽을 내는 용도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틀면은 이런 식으로 가드가 되죠. 틀기만 하면은 바로 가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손도 공격이 바로 되는 형태가 되면서도 바로 조금만 당겨지면은 바로 가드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공격과 방어가 아주 밸런스 있게 잡힌 그런 주먹이 되는 거죠. 뒷손은 기본 가드 형태로 됐어가지고 이거는 그럼 가드 형태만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는데, 효도르 영상 보시면은 뒷손은 항상 충전 상태라고 했어요. 충전돼 있어요. 지금 뒤로 빠진 상태죠. 우리가 만약에 복싱 안 배웠어요. 그 상태에서 강하게 친다. 그러면은 뒷손을 뒤로 빼죠. 그래야지 강하게 치니까. 하지만 뒷손 가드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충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회전 주면은 바로 스트레이트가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손도 그렇고 뒷손도 그렇고 공격과 방어가 같이 되어 있는 그런 가드 상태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동작 하나하나 볼게요. 기본 가드 상태에서 잽을 쳐요. 잽 치죠. 그러면은 뒷손 가드 돼 있고, 그리고 앞손도 실질적으로 좀 어깨를 가드하면서 치면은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면은 약간 가드 되면서 이렇게도 되긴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쳐도 공격과 방어가 일단 어느 정도 살아있죠. 공격과 방어가 같이. 그리고 스트레이트도 보시면은 이거 다 이건 빼고 기본 가드 상태에서 치면은 공격이 되고 기본 가드가 돼 있고 마찬가지죠. 보시면은 단타 이후에 연타를 진행할 때 단타 속에서 적용됐던 공격과 방어 형태가 그대로 연타 속에 적용됩니다. 기본적으로 배우시는 원투 보시면은 잽 치고, 잽이 뭐 one이라고도 해요. 그러면은 잽 치고 one 칠 때, two 칠 때 이런 식이 되죠.
이런 식이 되죠. 기본적인 단타 공격 속에서 잽 쳤을 때 앞손 빠지고 뒷손이 가드된 상태, 이 상태에서 투를 쓸 때 동시에 연결됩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몸이 이렇게 대칭적으로 움직이죠. 그러면은 앞손이 빠졌으면은 몸 회전을 따라가지고 뒷손이 나가면서 그리고 앞손은 뒤로 빠지겠죠. 이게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몸 회전에 맞춰가지고 팔이 따라오니까 한쪽 팔은 가드라고 한쪽 팔은 공격하고 이런 형태가 된 거죠. 이런 형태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회수를 하고 가드를 하는 게 아니라 회수와 동시에 그 회수가 가드 형태로 간다는 거죠.
1, 2, slip, right, left hook, slip, left hook, right cross. Slip, slip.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배우는 one, two, 이게 바로 연타 속에서 공격과 방어와 회수, 이게 결합된 집합체라는 거죠. 보시면은 one, two, one, two, one, two, 몸 회전에 따라 가지고 공격과 회수와 방어가 되고 있죠. 이게 이제 좀 더 변형되면은 변형이랄 것도 없어요. One, two, one, two, 양훅, 양훅 똑같은 패턴입니다. 몸 회전 따라 가지고 어퍼컷도 마찬가지예요. 바디는 좀 숙여져 가지고 치는 부분이 있지만은 기본적인 패턴은 이 흐름 속에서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회수라고 방어, 그게 아니라 회수가 되면서 이미 가드가 된다는 거, 이거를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체크하고 가서 운동합시다.